어서 오십시오. 자, 오늘 청과 코너 애플 수박이 한 통에 자, 8,900원입니다. 자, 해만 뜨면 엄청 덥죠. 예, 더울 땐 수박 최고입니다. 자, 수박이 한 통에 8,900원. 자, 블랙망고 수박이 한 통에 9,900원. 블랙망고 수박 한 통에 9,900원. 옥포 꿀 수박이 한 통에 19,800원. 자, 대추방울 토마토가 4,900원씩 드리네요. 자, 몸에 좋은 거 대추방울 토마토 4,900원. 바나나 한 송이 2,900원. 자, 요거 놓치지 마세요. 자, 골드키위 8개 한 팩에 9,900원. 자, 사이즈 좋고 싱싱하고 자, 맛있는 거, 몸에 좋은 거. 자, 골드키위가 한 팩에 9,900원. 자, 골드키위가 8개 한 팩 9,900원. 자, 체리는 한 팩에 자, 5,900원입니다. 체리는 한 팩에 5,900원. 망고가 6,900원. 아, 망고 달달합니다. 자, 망고 향이 끝내주죠. 자, 망고가 한 팩에 6,900원. 살구가 한 팩에 6,900원. 성주 꿀참에 자, 7,900원입니다. 성주 꿀참에 한 팩 7,900원, 한 봉지는 5,900원. 자, 블루베리 국산입니다. 자, 알이 아주 크고 탱글탱글합니다. 자, 국산 블루베리 한 팩 3,980원. 우곡 수박이 한 통에 14,800원. 자, 맹동 꿀수박. 자, 맹동 꿀수박. 자, 8kg 이상 나가는 겁니다. 자, 한 통에 29,800원. 사이즈 좋습니다. 자, 싱싱하고 맛있는 거. 맹동 꿀수박 한 통에 29,800원. 자, 크림슨 포도, 청포도, 거봉. 자, 수입 크림슨 포도, 청포도, 거봉. 자, 100g에 1,200원씩. 자, 씨가 없고 맛있죠? 달달합니다. 자, 크림슨이 100g에 1,200원, 청포도가 1,200원, 수입 거봉 100g에 1,200원. 자, 골드 파인애플 한 통에 8,900원인데 사이즈가 자, 좋습니다. 깔도 끝내주죠? 맛은 더 좋습니다. 자, 골드 파인. 자, 한 통에 8,900원. 완숙 토마토가 19,800원. 흑토마토가 12,800원.
참외가 5kg 한 박스 29,800원. 자, 사이즈 좋고 깔 좋고 선물용으로 최고입니다. 자, 성주 꿀참외 한 박스 29,800원. 자, 성주 꿀참외 5kg 한 박스 29,800원. 흑토마토 한 박스 12,800원. 완숙이 19,800원. 완숙. 자, 골드 파인애플 한 통에 8,900원씩. 자, 파인애플이 한 통에 8,900원. 자, 요즘 체리 맛있습니다. 한 팩에 5,900원. 골드키위가 8개 한 팩 9,900원. 자, 바나나 2,900원. 대추방울토마토 4,900원씩. 자, 대추방울토마토 4,900원. 자, 블랙망고 요거 달달합니다. 엄청 달아요. 한 통에 9,900원. 애플 수박 한 통에 8,900원. 자, 야채 코너입니다. 자, 장아찌 마늘이 19,800원. 자, 장아찌 마늘이 19,800원. 자, 마늘 가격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 자, 장마 오기 전에. 자, 장아찌 마늘 한 망 19,800원. 자, 박스 열무, 박스 얼갈이가 한 박스 4kg인데 두 단 반 정도 됩니다. 자, 3,900원씩. 박스 열무, 박스 얼갈이. 자, 한 박스에 3,900원. 자, 열무는 염열무입니다. 아주 여리여리하고 맛있는 거. 자, 아주 잔단만 솎아서 작업한 겁니다. 자, 염열무, 박스 얼갈이. 자, 한 박스 3,900원. 자, 이런 걸로 국물 김치하면 끝내주죠. 자, 열무. 자, 날 더울 땐 열무 김치 최고입니다. 예, 열무 국물 김치. 열무 겉절이. 예, 열무. 자, 열무 얼갈이 한 박스에 3,900원. 조림 감자 한 봉지 1,980원. 자, 요거 작아도 삶으면 맛있습니다. 지금 감자가 예, 삶아 드시면 맛있는 철이라 조림 감자 이거 삶아 드셔도 되고 조림하셔도 되고. 자, 한 봉지 1kg 1,980원. 자, 느타리 690원씩 드리네요. 느타리 690원. 새송이가 990원. 자, 백오이가 2개 790원. 인큐에호박. 자, 인큐에호박 일반 애호박 790원씩. 자, 둥구리가 990원. 자, 야채는 금능이 싸죠. 예, 깻잎이 5개 990원. 수입 브로콜리가 990원.
자, 베이비가 1,000원, 청상추, 로메인, 자, 1,000원씩. 포기, 상추, 로메인, 통로메인, 자, 한 봉지 1,000원씩. 자, 청경채가 1,000원, 청피망, 홍피망 1,000원. 청피망, 홍피망 요거 작아도 예, 향도 좋고 식감도 있고 맛있습니다. 이거 청피망, 홍피망. 자, 한 봉지 1,000원. 꽈리고추가 한 봉지 1,000원, 청양이 한 봉지 1,000원. 자, 꽈리가 1,000원, 청양이 1,000원. 자, 부추가 1,580원, 실파가 한 단에 1,980원, 양상추가 한 통에 1,980원. 자, 둥글이 990원, 새송이 990원. 자, 야채는 금능이 싸게 싸게 드리죠. 싸게 싸게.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정육 코너입니다. 자, 육회가 한 팩에 13,900원. 자, 육회. 자, 어제도 사다 먹었는데 맛있죠? 맛있습니다. 끝내줍니다. 자, 육회 한 팩에 13,900원. 한우 우족 사골 한 팩에 15,000원. 자, 한우 잡뼈가 100g 600원씩이고요. 감자탕용 생등뼈 100g에 390원인데 고기가 많이 붙었습니다. 자, 우거지 넣고 시래기 넣고 신김치 넣고 푹 구워 드시면 맛있죠? 예, 감자탕용 생등뼈 100g 390원. 자, 감자탕 한번 해주세요. 자, 우거지 뼈 해장국. 자, 좋습니다. 자, 감자탕용 생등뼈 100g에 390원. 자, 한돈 등갈비는 100g에 2,180원. 자, 등갈비 예술이죠. 예, 100g에 2,180원. 소 양념구이 1.5kg 27,900원, 돼지 왕구이 1.3kg 9,900원, LA 갈비는 100g에 4,900원씩. 자, 오늘은 삼겹살, 오겹살 한번 잡숴보세요. 자, 정말 맛있습니다. 자, 오늘은 삼겹살, 오겹살 싸게 드립니다. 100g에 2,780원. 목살이 100g에 2,580원. 자, 한돈 목살이 100g에 2,580원. 예술입니다. 맛있죠? 끝내줍니다. 자, 깔도 예쁘고 맛도 좋고, 자, 가격까지 저렴한. 자, 한돈 목살 100g에 2,580원. 삼겹살, 오겹살 100g에 2,780원. 한우 꽃등심이 100g에 8,900원. 자, 싸게 드립니다. 자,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100g에 1,150원씩. 자, 요게 맛이고 가성비 갑입니다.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100g에 1,150원. 수입 양념 소불고기 100g에 1,980원. 자, 양념 떡갈비, 한돈 떡갈비. 자, 6,500원씩 드리는 한 팩에. 자, 한돈 떡갈비 소스까지 드리는데 6,500원. 양념 떡갈비 4개 한 팩 6,500원씩.
자, 수제 돈가스 있습니다. 소스까지 다 드리고요. 자, 수제 돈가스 7,400원, 수제 치즈가스 8,400원. 자, 아주 맛납니다. 끝내주죠. 자, 오늘은 삼겹살, 오겹살 한번 잡수보세요. 자, 100g에 2,780원, 목살은 100g에 2,580원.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오늘은 삼겹살, 오겹살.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맛도 끝내주죠. 자, 어서 오십시오.